자, 이번 시간에는 제조 기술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조 기술이란 편리한 생활을 위해 자연에서 구한 재료를 가공하여 생활이나 산업에 필요한 도구나 제품, 서비스를 만들어내는 수단이나 능력, 방법, 활동을 말해요. 어, 이 제조기술은 건설기술, 생명기술과 함께 생산기술의 한 영역이죠. 인간의 필요와 욕구를 충족시키기 위해서 경제적인 가치가 있는 재화와 서비스를 제공합니다. 자, 그러면 대표적인 제조 기술의 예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첫 번째는 도르래죠. 도르래는 무거운 물건을 근력으로만 들어 올리려는 것을 여러 사람이 줄을 잡고 몸무게를 실어 잡아당기면서 비교적 쉽게 들어 올릴 수 있는 장치가 되었죠. 두 번째는 나사예요. 두 재료를 조립하기 위해서 못을 망치로 두들기면 손을 다치는 경우도 많았고 또 진동에 의해서 못이 쉽게 빠질 수 있는 경우가 크죠. 또 망치로 못을 박기 위한 큰 힘과 정교한 기술이 필요했었어요. 하지만 나사를 개발하면서 드라이버로 쉽게 나사를 박을 수 있었고 또 나사 조립 후에도 쉽게 빠지지도 않게 되었죠. 자, 그 다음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? 지렛대. 그렇죠. 우리 지렛대가 있어요. 무거운 물체를 들어 올리는 힘이 필요할 때 이 지렛대를 사용을 하죠. 긴 막대 중간이나 한 지점에 받침점이 있어서 한쪽에서 작은 힘으로 누르면 다른 쪽에 무거운 물체를 쉽게 들어 올릴 수 있게 되는 장치예요. 그리고 바퀴도 있죠. 어, 회전축의 원의 중심이 연결되어 있어서 물건을 들거나 땅에 끌면서 이동시키는 것에 비해서 축 위에 실은 물건을 쉽게 이동시킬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쐐기. 쐐기인데요. 이것은 나무 또는 돌을 가르거나 무거운 물체를 들리게 하거나 단단히 결합시키는 힘이 필요했던 때에 이 쐐기를 사용을 하면 뾰족한 끝이 재료를 파면 쐐기의 빗면을 따라 재료가 쉽게 벌어져서 도끼나 칼, 고정용 쐐기처럼 재료를 깎거나 고정시킬 수 있었어요.